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자, 지금까지 중국 선수들의 코믹한 장면들을 봐왔는데 중국 리그에서 뛰는 외국인 선수들도 희한하게 웃긴 장면들을 많이 만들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시즌 베이징 고안과 허난젠의 경기에서 나온 페이크입니다. 방금 뭐였죠? 까볼까? 무의식 중에 볼에 손을 대려다 마는 박한부네요. 21시즌 광저FC와 선전FC 경기에서 나온 구르기입니다. 아직도 구르고 있네요. 마치 용수철 마냥 튀어오르는데요. 총 10바퀴를 굴렀다고 알려진 와카소입니다. 22시즌 다렌프로와 청두 룽청의 경기에서 나온 옵사이드입니다. 방금 옵사이드인가요? 굉장히 억울하는 호물로인데요. 까볼까? 이거 제가 아는 옵사이드랑은 다른데 대륙의 옵사이드는 다른 걸까요? 22시즌 창저와 우한 산정 경기에서 나온 페널티킥입니다. 자, 슛이 아니라 안 차네요. 뭐죠? 분명히 휘슬 불고 나서 슛 동작을 가져가는데 갑자기 뭐가 안 들렸다는 걸까요? 허허. 22시즌 창춘 야타이와 저장FC 경기에서 나온 스로인입니다. 방금 둘이 뭐 한 건가요? 볼을 달라는 중국 선수에게 스로인처럼 던져준 주니오. 결국 반칙 선언되네요. 21시즌 칭다오와 충칭 량장 경기에서 나온 핸드볼입니다. 자, 측면에서 올라온 크로스. 내가 잘못 본 건가? 정말 엄청나게 억울해하는 라돈지치인데 과연 뭐가 억울한 걸까요? 까볼까? 마치 핸드볼 경기 마냥 손으로 슛을 했네요.